네, 이온 은행 에이티엠기로 트래블 월렛 카드를 사용해서 엔화 인출을 성공했습니다. 도쿄 편의점에서 트래블 월렛 카드를 사용해서 물건을 구입하고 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생수, 이로하스 생수를 한 병 사겠습니다. 커피도 한잔 할까요? 커피가 좋을까? 아니면 어떤 음료가 좋을까? 어, 여기 음료가 많이 있는데, 음, 오, 이 코코아, 코코아, 세븐일레븐, 세븐일레븐 코코아를 한번 먹어볼까요? 음. 네, 이제 계산을 할 차례가 되었는데요. 여기 계산대도 있고 셀프 계산대가 있습니다. 셀프 계산대에서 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비닐봉지는 필요가 없고, 아, 비닐봉지 하나 할까요? 다시. 네, 한 장.
レジ袋のバーコードをスキャンしてくださ い。
자, 여기 비닐봉투. 아, 여기 있네요. 조그만 거 하나 할까요? 이걸로. 비닐봉투 바코드.
さんえんです。
네, 삼 엔. 그리고 코코아.
ひゃくななじゅうはちえんです。
그리고 물. 바코드가, 아, 여기 있다.
ひゃくごじゅうはちえんです。
네, 이렇게 해서 총 삼백육십오 엔입니다. 오시하라이에.
合計がさんてん、金額がさ んびゃくろくじゅうよえんです。
자, 그럼 여기에서 보통 교통카드는 이쪽을 선택하면 되는데 트래블 월렛은 신용카드이기 때문에 여기 credit debit card 여기를 선택합니다.
お支払い方法 をお選びください。アイシーカードをタッチ、または差し込んでください。
네, 여기 터치하라고 나와 있죠? 여기에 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트래블 월렛 카드를 꺼내서 여기에 가볍게 터치.
表示内容を確認して、よろしければ OK ボタンをタッチしてください。合計がさんてん、金額がさ んびゃくろくじゅうごえんです。
아, 다시 해볼까요? 잘 안되네요.
お支払い方法をアイシーカードをタッチ、または差し込んでください。
네.
レシートをお受け取りください。
어, 됐습니다. 아까 제대로 안 돼서 원래는 이렇게 살짝만 돼도 되는데, 네, 결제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영수증 이렇게 해서 트래블 월렛 카드로 편의점 결제를 마쳤습니다. 네, 여기는 도쿄 시부야입니다. 시부야 제이알역 앞 시부야 횡단보도 스크램블 교차로 앞으로 왔습니다. 여기에서 트래블 월렛 카드로 전철을 타기 위해서 케이오선 타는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케이오선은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 록시땅이 있고 록시땅을 지나서 입구가 있습니다. 이쪽은 지하철 타는 곳으로 내려가는 곳이고 케이오선은 이쪽으로 가야 합니다. 케이오선, 케이오 이노카시라선 시부야역 입구로 왔습니다. 이쪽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시부야역 케이오선 타는 곳으로 왔습니다. 개찰구를 통과할 차례가 되었는데요. 여기에서 물론 스이카나 파스모 등 교통카드를 사용할 수도 있고 승차권을 구입해서 투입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트래블 월렛 contactless 교통카드, 아, 이쪽에 있네요. 여기에 이렇게 contactless 교통카드를 사용해서 개찰구를 통과할 수 있는 단말기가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도쿄에서 이 트래블 월렛 카드 등의 contactless 교통카드로 전철을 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트래블 월렛 카드를 여기에 태그를 하고, 네, 정상 처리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차를 타러 승강장으로 올라가겠습니다.
Eibukicho at Kugayama.
列車は下北沢に停まります。京成町で各駅停車を乗り換えができます。この列車は新線小玉東大前。
Thank you for using the Keio Inokashira Line. This is an express train bound for Kichijoji.
제가 내릴 시모키타자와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개찰구를 통과할 차례가 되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해서 다시 개찰구를 통과할 때 승차권을 갖고 온 경우, 승차권을 구입해서 갖고 온 경우에는 여기 티켓 투입구에 승차권을 투입하면 되겠고, 교통카드, 이런 파스모나 스이카 등의 교통카드의 경우에는 아이씨 단말기에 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ontactless 교통카드 기능이 있는 신용카드, 트래블 월렛과 같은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여기 Tap to Ride 이 부분에 가볍게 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아이씨 단말기에는 터치를 해도 네, 전혀 인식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터치를 하면 네, 정상 처리가 되었습니다. 요금 백사십 엔이 트래블 월렛 카드, 교통카드에서 인출되었습니다. 여기 도쿄 메트로 지하철역 개찰구에 이렇게 트래블 월렛과 같은 contactless 교통카드 터치하는 기기가 여기 있는데요. 역무원에게 물어보니까 도쿄 메트로 지하철에서는 어, 사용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언제부터 사용 가능한지 아직 잘 모르고 따로 뭐 이십사 시간권 이런 지하철 패스를 여기 신용카드에 등록해서 사용하는 경우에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 자체로는 사용이 아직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언제부터 가능할지는 아직 모른다고 하네요. 제이알 도쿄역 야에스 키타구치 야에스 북쪽 출구 앞으로 왔습니다. 트래블 월렛 카드로 엔화를 인출하기 위해서 도쿄역으로 다시 왔습니다. 아까 아침에 왔을 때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정을 마치고 나서 다시 여기 도쿄역으로 다시 왔는데요. 다이마루 백화점이 있는 제이알 도쿄역 야에스 키타구치, 야에스 North Entrance, 야에스 북쪽 출구 방면으로 들어왔습니다. 도쿄역 동쪽이 야에스죠. 서쪽은 마루노우치이고 이 야에스 키타구치 북쪽 출구로 들어와서 여기에서 이제 이온 에이티엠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찾기가 어려웠는데요. 아침에 결국 못 찾았는데 이번에는 제대로 찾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쪽 식당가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쪽으로 이동해 볼까요? 여기 스타벅스가 있네요. 스타벅스를 지나서 네, 이쪽에 식당가, 지금은 이제 영업시간이 종료되어서 문을 다 닫은 상태인데 이쪽 식당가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쪽으로 계속 걸어갑니다. 식당가가 있는 쪽으로 계속 걸어가다가 여기에 보면 토자이선 타는 곳 방면, 도쿄 메트로 토자이선 지하철 타는 곳으로 안내를 하고 있는 이쪽 화살표 방면으로 꺾으면 됩니다. 여기에서 쭉 직진을 하면 도쿄역 서쪽 광장, 마루노우치 광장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 마루노우치로 갈 수 있고, 여기에서 여기 야에키타 쇼쿠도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 야에키타 쇼쿠도에서 이쪽 안쪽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그럼 이쪽에 미즈호 은행 에이티엠기가 있습니다. 여기를 지나갑니다. 계속 지나갑니다. 쭉 걸어갑니다. 앞쪽으로 계속 걸어갑니다. 여기에서 갈래길이 나오는데요. 오른쪽으로 이쪽 니혼바시 대구치, 니혼바시 출구 방면, 토자이선 지하철 타는 곳 방면으로 이동합니다. 네, 이쪽 방향입니다. 이쪽으로 계속 걸어갑니다. 걸어가다 보면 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바로 여기에, 네, 이쪽에 이온은행 에이티엠기가 숨어 있습니다. 드디어 도쿄역에 있는 이온은행 에이티엠기를 찾았습니다. 아우, 간신히 찾았습니다. 이렇게 꼭꼭 숨겨놓다니 너무 어렵게 힘들게 찾았습니다. 이제 돈을 인출하겠습니다. 트래블 월렛 카드로 엔화 현금 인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래블 월렛 카드로 현금을 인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International Cards, 여기에서 한국어 확인. 네, 카드를 넣어주세요. 카드를 여기 투입구에 넣으면 되겠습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합니다. 여기 키패드가 있네요. 여기에 있는 숫자 키패드를 눌러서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엔터 확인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출금 또는 잔액 조회를 할 수 있는데요. 출금. 여기에서는 보통 예금 계좌. 이제 원하는 금액을 천엔 단위로 누르고 나서 확인을 버튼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천엔, 천엔을 인출하겠습니다. 확인. 네, 카드와 명세서가 나왔습니다. 으쌰. 그리고 네, 엔화 천엔이 나왔습니다. 오, 이렇게 해서 아주 간편하게 수수료 없이 트래블 월렛 카드로 엔화 인출을 완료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한번 잔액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ternational Cards, 한국어 확인. 네, 카드를 넣어주세요. 여기에 카드를 넣겠습니다. 비밀번호를 눌러주세요. 여기 키패드 있죠. 네, 여기에서 비밀번호 네 자리를 누르고 確認 엔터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출금 말고 잔액 조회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역시 보통예금 계좌. 현재 잔액이 육천오백오 엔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카드를 받아주세요. 카드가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